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cheer up, cheer up, cheer up, cheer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cheer up, cheer up, cheer up. 일어나라 느헤미야, 힘을 내라 이스라엘. 일어나라 우리나라, 힘을 내라 모두 함께. 잠자던 백성을 향해 소리쳐 크게 외쳐라. 무너진 성벽을 향해 소리쳐 크게 외쳐라. 일어나라 모두 함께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워라. 말씀의 공동체 다시 서리라. 잃어버린 기도 소리 무너진 믿음을 다시 세워라. 하나님의 나라 견고하리라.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Cheer up, cheer up, cheer up, cheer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Cheer up, cheer up, cheer up. 일어나라 느헤미야, 힘을 내라 이스라엘. 일어나라 우리나라, 힘을 내라 모두 함께. 잠자던 백성을 향해 소리쳐.
크게 외쳐라. 무너진 성벽을 향해 소리쳐 크게 외쳐라. 일어나라 모두 함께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워라. 말씀의 공동체 다시 서리라. 잃어버린 기도 소리 무너진 믿음을 다시 세워라. 하나님의 나라 견고하리라. 일어나라 모두 함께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워라. 말씀의 공동체 다시 서리라. 잃어버린 기도 소리 무너진 믿음을 다시 세워라. 하나님의 나라 견고하리라. 더 견고하리라.
내 마음 속에는 누구를 닮아갈까? 내 마음 속에는 무엇을 채워갈까? 자기를 낮추시고 복종하신 예수님, 십자가 사랑으로 승리하신 예수님, 온 세상 그 누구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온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온 세상 그 누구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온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내 마음 속에는 누구를 닮아갈까? 내 마음 속에는 무엇을 채워갈까? 자기를 낮추시고 복종하신 예수님, 십자가 사랑으로 승리하신 예수님, 온 세상 그 누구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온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온 세상 그 누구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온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예수님 마음 닮아 복음에 합당한 삶, 예수님 마음 닮아 구원을 이루는 삶, 예수님 마음 닮아 복음에 합당한 삶, 예수님 마음 닮아 구원을 이루는 삶. 온 세상 그 누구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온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온 세상 그 누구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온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예수님 마음 닮아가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잠언 십 장 구 절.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야! 아, 이겼다.
이거 세영이 아니야?
어? 맞네? 우리 반이세요?
진짜네? 유튜브 하는 건가?
그다음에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laughs> 영광을 돌려요. 어, 이렇게.
야야야, 다른 영상도 있어? 아, 아, 엄청 웃기다.
아, 뭐야, 왜 내가 부끄러운 건데.
나도 찾아봐야지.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얘 완전 웃기네.
야, 웃기려고 올린 거겠지. 댓글도 다 웃기다는 말밖에 없는데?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라는데 내가 봤을 땐 그건 페이크야. 웃기려고 올린 게 분명해. <laughs>
아, 안 되겠다. 말려야지.
나도 댓글 남겨야지.
나도 나도.
뭐가 그렇게 재밌어? 같이 보자.
아니야, 그런 거 없어.
<laughs> 그렇지. 인터넷에서 욕하고 악플 다는 건 어차피 아무도 몰라. <laughs> 그러니까 마음껏 해도 돼. <laughs>
아우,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이거 보면 교회 오고 싶은 애들도 안 오겠다. 아, 왜 입을 막고 그래? 야, 우리가 하는 말이 저기까지 들리겠냐?
어차피 쟨 아무것도 모를걸? 댓글 누가 달았는지 어떻게 알아? 이름이 남는 것도 아닌데.
하긴, 그건 그렇지.
세영아, 무슨 일 있어?
저도 제가 몸치인 건 알거든요.
어? 어, 아이, 갑자기?
저는 찬양하고 율동하는 게 정말 좋거든요. 즐겁고 재밌고 신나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제 찬양과 율동을 기뻐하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영상을 올린 거거든요.
그랬구나. 근데 사람들이 안 좋은 말을 했구나.
그것도 그런데 제 율동을 보고 창피하다고 교회에서 율동 못할 것 같다고 그런 사람도 있고요.
뭐가 그렇게 재밌어? 같이 보자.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해야겠죠?
누가 그런 말을 했을까? 세영아, 너도 이리 와.
너희들 지난주 chant 말씀이 뭐라고?
기억나요. 시편 말씀이었는데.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시편 육십구 편 오 절.
시편 육십구 편 오 절.
와, 대단하다. 그걸 다 어떻게 외웠냐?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어떻게 된다고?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그래. 인터넷에서는 누군가를 막 비난하고 악플 달고 그런 걸 사람들은 누가 한지 모를 수 있어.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달라. 착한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하나님에겐 숨길 수 없거든. 사람들이 뭐라고 악플을 달든 선한 뜻으로 한 너의 행동은 하나님이 모두 아실걸?
진짜요?
당연하지. 그리고 악한 행동도 하나님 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되어 있어.
저기, 원래 인터넷에는 다들 그런 식으로 댓글 달잖아? 그래서 나도 좀 안 좋게 댓글을 달았어. 미안.
너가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영상을 올린 줄은 몰랐어. 미안해.
난 그 영상 재밌다고 댓글 달았다? 그건 악플 아니지. 사실 나도 놀린 거였어. 미안.
그래, 알겠어.
있잖아. 내가 너 영상 보면서 생각한 게 있는데, 방에서 찍는 거보단 좀 더 넓은 데서.
나도 생각해봤는데 그 동작 있잖아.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 집에 핸드폰 삼각대 있는데 빌려줄까?
뭐, 삼각대까지?
오늘은 다시 예달미 율동을 해볼 거예요. 하지만 친구들과 함께 할 거예요. 후! 뮤직 큐!
엉클 존스, 가만두지 않겠어. 한 명씩 노려야지. 안 되겠군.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어, 목사님도 지금 잘 지내고 있어요. 뭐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그렇지만 어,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코로나를 잘 이겨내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앞서 웹드라마를 봤는데요. 여기서 세영이가 마음에 큰 상처를 받았어요. 왜 마음에 큰 상처를 받았나요? 그것은 바로 세영이가 유튜브에 올린 동영상 때문이에요. 세영이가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을 나누기 위해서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런데 이 유튜브를 본 친구들이 어떤 댓글을 달았나요? 좀 웃긴다, 뭐 개그맨 아니냐, 뭐 너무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댓글을 달았죠. 소위 말하는 악플을 단 거죠. 이 악플을 보고 내 세영이가 마음에 큰 상처를 받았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왜 세영이의 동영상을 본 친구들이 세영이의 동영상에 악플을 달았을까요? 그것은 딱 하나예요. 아무도 자기가 댓글을 악플을 단다는 것들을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자기가 웃긴다, 뭐 이런 댓글을 달아도 악플을 달아도 자기가 그 댓글을 달았다는 것을 사람들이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세영이에게 악플을 달았던 친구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발견해요. 바로 네, 두가 귀족들이에요. 이 두가 귀족들은 소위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세영이에게 악플을 단 친구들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 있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두가 귀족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자, 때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간 지 오랜 시간을 지난 때예요. 이때 아닥사스다라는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고, 그 밑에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아닥사스다 왕을 보필하는, 예, 그런 지위에 있는 그런 때예요. 여기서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목사님이 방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다라고 얘기했죠. 맞아요. 느헤미야도 포로로 잡혀와서 오랜 시간 동안 그 나라에 있다가 하나님 은혜로 높은 지위에 올라간 사람이에요. 요즘 말하면 대통령 비서실장 정도 되는 그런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무슨 소식을 듣게 되냐면 예루살렘이 무너졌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 불탔다라는 소식을 듣게 돼요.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울면서 기도하면서 또 때를 기다리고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아닥사스다 왕에게 자신을 예루살렘으로 보내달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제가 예루살렘에 가서 성벽을 다시 쌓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 느헤미야의 말에 아닥사스다 왕이 흔쾌히 허락을 해줘요. 기쁘게 허락을 해준다는 말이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와서 성벽을 다시 세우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사람들과 함께 영차, 영차, 힘내자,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공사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공사를 진행해 나갑니다. 그런데 이때 이 공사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네, 두가 귀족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린 두가 귀족들인데 이 두가 귀족들은 다른 사람들은 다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할 때 사람들은 공사를 하지 않아요. 어쨌든 이 두가 귀족들이 빠진 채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했고 이 공사는 오십이 일 만에 완성됩니다. 여기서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두고 사람들은 왜 성벽 공사에 참여하지 않았냐는 거죠. 왜 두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성벽 공사를 열심히 할 때 그 사람들은 공사를 하지 않았을까요? 성경에는 딱히 이 사람들이 딱 꼬집어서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전체를 가지고 생각해보면 자신들이 성벽 공사에 참여하지 않아도 모른다라고, 사람들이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추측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바로 아까 세영에게 악플을 달았던 친구들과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아무도 <coughs> 모른다, 아무도 알지 못한다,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혹시 이런 모습이 우리 모습은 아닌가요? 아무도 모른다 생각하니까 인터넷에 들어가서 함부로 악플을 달고 욕을 하고 비난하고 뭐 그렇게 하지 않나요? 그래서 내가 단 악플을 보고 사람들이 마음에 큰 상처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근데 정말 우리가 이렇게 악플을 달아도 사람들은 아무도 모를까요? 물론 사람들은 아무도 모를 수 있어요. 근데 정말 아무도 모를까? 이 부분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챈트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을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집중해서 봐야 될 부분은 바로 굽은 길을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라는 이 부분이에요. 이 말을 쉽게 표현하면 죄를 지으면 반드시 들키는 날이 온다라는 거죠. 자, 드고아 귀족들의 이야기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이 드고아 귀족들이 성벽공사에 참여하지 않은 이유는 아무도 모를 거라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드고아 귀족들이 예루살렘 성벽 공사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것들을 성경이 기록해요. 그리고 이 성경을 읽는 사람마다 어? 아? 이 드고아 귀족들은 성벽 공사에 참여하지 않았구나. 이 나쁜 사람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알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악플을 다는 것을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재미로 장난으로지만 악플을 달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아무도 모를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아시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악플을 다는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계속되면 하나님께서 드고아 귀족들처럼 사람들에게 우리가 악플을 달고 있다는 것들을 드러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언제요? 우리가 인터넷 할 때, 그리고 악플을 달 때. 그리고 우리가 댓글을 달 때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것들을 기억하면 함부로 악플을 달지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이번 일주일 살면서 인터넷 함부로 악플을 달지 않고 오히려 칭찬하고 격려하고 또 다시 한번 그 응원하는 그런 댓글들을 다는, 선풀을 다는 우리 일주일 되었으면 좋겠어요. 꼭 기억하세요. 이번 일주일 살면서 인터넷 할 때 악플 달지 않기. 왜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기 때문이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번 일주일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서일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홀리키즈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주셔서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일주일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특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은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우리 선생님들을 지켜주셔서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